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희입니다. 자, 김명수가 굴복을 했다? 백기투항을 했다? 이런 어떤 말을 할 수 있나요? 어, 헌법재판관 모두 구 명으로 구성되어 있죠. 여기에 김명수의 코드 인사가 들어갈 것이다. 이번에 이 추천권이 법원의 대법원장에게 있는데요. 어, 두 명을 이제 새로 이제 물갈이하는 과정에서 김명수가 자신이 몸담았던 우리법 연구회 출신 국제인권법 연구회, 김명수는 이 두 단체 전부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국제인권법 연구회 같은 경우는 초대 회장까지 역임을 했고요. 그야말로 어, 그동안 이 대법원장 되기 전까지는 크게 알려져 있지는 않았지만 어, 법원 안에서는 그야말로 요주의 인물이었던 거죠. 어, 최문순이가 부장 대우라고 하는 어, 중간 이하 계급에서 바로 엠비씨 사장이 된 것과 같은 케이스죠. 춘천지방법원의 법원장 하다가 지방법원 중에 가장 작은 곳 아닙니까? 거기 춘천지방법원. 일약 어, 이 나라 서열, 어, 의전 서열 삼 위인 대법원장에 꽂힌, 내리꽂힌 인물입니다. 문재인에 의해서. 그 김명수 이제 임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월이면 이제 바뀌는데요. 자, 자기가 나가면서 알박기를 하고 갈 것이다 라는 어떤 평이 있었죠. 그래서 이 지금 헌재도요, 어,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도 여러 명 있습니다. 거기에 새로 뭐 국제인권법이 되었, 인권법이 되었던 우리법 연구회가 되었던 그 인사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이거 완전히 그냥 나라 헌법 자체가요, 어, 좌파 헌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걸 믿고 지금 좌파들이 이제 헌법 소원을 계속 이렇게 청구하면은 헌법 자체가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 자칫하면은 무서운 일입니다. 거기서 만일에 저들이 헌법 소원을 걸었어요. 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여기에 이, 이 말을 어, 하면서요. 앞으로는 자유라는 단어 자체를 쓰지 못하게 하는 어떤 그런 헌법 소원을 걸 수도 있어요. 아예. 그걸 이제 헌, 헌재가 어, 소위 말하는 좌파 어, 재판관들이 다수인 경우에는 무슨 짓을 할지가 알 수가 없습니다. 헌법을 국회에서 바꾸지 못하더라도 헌법재판관을 통해서, 헌법재판소를 통해서 뭔가 엉뚱한 짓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너무도 무서운 일입니다. 참고로요, 대법관과 헌법재판관 하면은 뭐 대법관이 훨씬 더 권위가 있어 보이고 높은 직위 같죠? 아니, 아닙니다. 동급이에요, 동급. 그래서 과거에는 의전서열을 보면요, 대통령, 국회의장, 헌법, 어, 아니, 저 대법원장, 요 이제 삼부 요인이라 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사부 요인이라 그래요. 그 사부 요인 중에 한 명이 헌법재판소장입니다. <clears throat> 대법원장하고 똑같아요. 삼 위입니다. 공동 삼 위예요. 공동 삼 위. 그걸 헌법재판소에서 어, 국가에다가, 정부에다가 그걸 요청한 겁니다. 어, 따졌다는 거죠. 왜 우리가 대법원장 밑에 있느냐.
그리고 동급으로 이제 이렇게 판단해 주는 거죠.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대법관하고 똑같은 직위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런 어떤 막중한 자리에 김명수가 분명히 코드 인사를 하지 않겠나 했는데 놀랍게도 우리법 연구회 소속도 아니고, 음? 우리법 연구회는 지금 많이 쪼그라들었어요. 이백 명 정도밖에 안 돼요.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문제가 되는 게 사실은 국제인권법 연구회입니다. 여기는 그 몇 배가 되는 인원이 포진해 있습니다. 약 이천 명 정도 된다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여기가 사실은 지금 가장 신경 쓰이는 그런 어떤 법원 내 좌파 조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신들은 좌파라고 말하지 않지만 좌파티가 하니까 좌파로 봐야 되, 되겠죠. 자, 어쨌거나 김명수는 이번에 인사를 자기 뜻대로 안 한 것 같아요. 못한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눈치를 좀 본 겁니다. 왼쪽에 있는 두 사람이 김명수와 어떤 인연이 있는지 제대로 알기는 힘들어요. 어, 같은 어떤 법원 조직 안에서 서로 잘 아는 사이일 수도 있는데, 그러나 어쨌거나 그 두 단체에 소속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크게 안도하는 게 지금 이 나라 현실입니다. 어, 우파 애국 보수 세력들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습니까? 자, 이런 식이고요. 이 두 사람의 이름은 김형두와 어, 정정미입니다. 어, 둘 다 이제 고정, 고등법원 부장판사, 한 명은 서울고법이고 하나는 음, 대전고법 어, 출신인데요. 자, 요 기사를 조금 보고 갈까요? 음, 김 부장판사와 어, 정 부장판사 두 사람 모두 법원 내 특정 성향 판사들의 모임으로 알려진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은 아니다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에, 이분의 이제 이, 이 중에 있는 남자, 남성 김형두, 어, 김형두는 천구백구십삼 년 서울지법 의정부 지원 판사로 임관한 이후에 전국 각 법원에서 민형사 사건뿐 아니라 특허와 도산 사건 등 다양한 어, 재판을 맡은 정통 법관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법정에서 당사자에게 충분한 입증 기회를 주고 어, 재판 결과를 납득시키려는 노력으로 어, 소송 당사자들의 신뢰를 얻는 어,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법관형이다라고 지금 평이 나옵니다. 에, 또요, 재판 업무 외에도 법원 행정처 심의관과 지원장, 수석 연구위원, 수석 부장판사, 법원 행정처 차장 등 사법행정 경험이 두루 이제 이렇게 경험한 것으로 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성 어, 정부장 판사, 이 사람은요, 천구백구십육 년 인천지법 부천지원 판사로 임관한 이후 주로 대전과 충남 지역에서 재판을 맡아왔는데요. 대전지방변호사회의 어, 법관 평가에서 두 차례 우수 법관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헌법재판관으로 이제 이번에 지명되면서 헌법재판관 아홉 명 중에 여성은 어, 현재처럼 삼 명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헌법재판관이 모두 삼 명이 된다 이거죠. 에, 그리고 이 정 부장판사는 고등법원 판사가 곧바로 헌법재판관으로 지명된 첫 번째 사례이기도 <clears throat> 합니다. 대법관 중에는 정 부장판사의 사법연수원 동기인 오경미 대법관이 고등법원 판사가 대법관으로 직행한 첫 번째 사례였다고 합니다. 에, 그러니까 지방법원장이든 고등법원장이든 보통 법원장들이 가는데 에, 그냥 고등법원에 이제 부장판사가 바로 어, 대법관으로 가고 어, 헌법재판관으로 가고 이제 이런 첫 사례를 남긴 게 오경미와 에, 정정미 이 두 사람이다. 여성으로서는요. 자, 헌법재판관은 모두 아홉 명인데요. 그 중에 세 명은, 삼 명은 대법원장이 지명하고요. 어, 나, 다른 세 명은, 삼 명은 국회 선출 몫이고요. 나머지 삼 명은 대통령이 지명권을 갖습니다. 근데 임명은 대통령이 이제 전부 다 하고요. 자, 이번에 지명된 두 명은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임명하는데요. 윤 대통령이 임명하는 첫 헌법재판관이 됩니다. 헌법재판관 임명은 대법관과 달리 국회 동의가 필요 없어 본회의 표결을 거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자, 이 두 사람은 보기에도 원만해 보입니다. 그나마 좀 다행인데요. 저는 그런데 김명수가 일반의 예상을 깨고 왜 이런 어떤 무난한, 그야말로 평범한, 어떻게 보면 잘한 인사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했을까라고 생각한다 그러면요. 어, 다소 이제 뜻밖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썸네일에 쫄았다고 지금 되어 있는데요. 쫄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눈치 저 눈치 본, 본 게 틀림없다. 좌고 우면했다. 어, 나도 좀 살고 보자. 이거 같아요. 헌법재판관에 자기가 뭘 꽂아봐도 사실 자기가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안 될 거예요. 여기서 만일에 에, 뭐 국민들로부터 지탄받는 그런 상황을 만든다 그러면요. 에, 자신이 지금 이런 상황에 있거든요. 김명수도 내 코가 석자예요. 내 코가 석자. 에, 검찰 김명수 대법원장 직권남용 사건 수사 재개하고 있다. 에, 김명수도 지금 걸려 있습니다. 코가 딱 끼어 있어요. 에, 김명수 대법원장 거짓 답변 의혹 수사 재개. 김명수 사표 부당 반려 임성근 전 부장판사 어, 검찰 조사 지금 조사 중에 있는 겁니다. 김명수도 어, 이런 식으로 뭔가 지금 어, 음, 어, 곤란한 지경에 빠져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김명수 입장에서는 퇴임 후가 이제 신경 쓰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국리 저 국리 하는데요. 이런 국리를 만들어낸 이런 불안감을 조성케 한 어, 원동력이 바로 윤 대통령이죠. 윤 대통령과 바로 검찰입니다. 윤 대통령, 어, 그리고 한동훈, 그리고 이원석으로 이어지는 이 라인에서 지금 하고 있는 국가 정상화, 나라 바로 세우기, 그리고 신적폐청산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문재인의 적폐청산은 그야말로 그런 정치 노름에 가까웠지만 정쟁에 가까웠지만 이거는 진정한 의미의 이제 국가 정상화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거기에 이 김명수도 포함이 됩니다. 사법농단이란 말을 이제 이렇게 뭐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면요. 재판 거래, 예, 역대 이제 그런 어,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이 김명수가 혼을 낸 어, 그런 재판관들 대법원장까지도 다 끌어들였죠. 전직 자기 선배들인데도 어, 그런 수모를 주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이 김명수가 자기가 해봤기 때문에 자기도 당할 수 있다는 걸 본인도 잘 알 거라고요. 예, 그러니까 뒤가 지금 캥기는 겁니다. 임기는 이제 얼마 남지도 않았고 이제 대통령이 뭐 정말 처음에는 뭐 당선되기 전에는 자기 밑으로 보였겠죠. 검찰총장쯤 되면은 뭐 대법원장 입장에서 볼 때는 뭐 저 밑에 이제 보이는 거죠. 지금은 너무도 그 존재감이 커져서 거대한 산처럼 보일 겁니다. 큰일 났다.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죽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이런 어, 어, 자기 나름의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인사를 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오로지 윤석열 대통령과 이 검찰 라인의 힘입니다. 딴 게 아니에요. 그게 없었더라면 저렇게 인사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김명수는 또 자신을 위해 가지고 이런 어떤 방어벽을 지금 치려고 하죠. 에, 이게 뭔가 하면요. 어, 법원이 지금 압수수색 그 영장을 그 이제 발부할 때 보면요. 이걸 지금 그 사전 신문을 추진한다는 겁니다. 마치 약식 재판을 한번 하는 것이나 다름없어요. 어, 이렇게 하면은 법원 입장에서 법원 입맛에 맞는, 어, 판사 입맛에 맞는 식으로 다 가버리게 됩니다. 이건 이 경우에는 어, 지나치게 이게 이제 검찰권을 제한하는 그런 어떤 어, 상황이 이제 발생하는 거죠. 검찰을 견제하는 어, 하나의 이제 그 제도적 장치가 생기는 건데 이거를 지금 추진한다 만다 해가지고 지금 또다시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김명수를 방탄하는 에, 그런 효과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재명이 지금 자신이 이제 방탄하기 위해 가지고 자신을 방탄하기 위해서 뭐 국회의원도 되었고 당대표도 되었고 뭐 체포동의안 그것을 그냥 부결시키고 이런 과정을 지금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이 김명수는 이런 꼼수를 지금 구사하려고 하는 거죠. 법원이 압수수색 영장을 신문한다? 에, 형사소송 규칙을 바꿔야 될 일인데요. 이게 지금 경천동지할 일입니다. 이 정도로 지금 김명수는 뭔가 지금 어, 답답하고 지금 불안한 겁니다. 에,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이제 계속 이런 일이 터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죠. 자, 어, 자 어떻습니까? 김명수는 분명히 음, 자기 나름의 승부수를 던졌다고 생각합니다. 쫄았다라기보다도 쫀 것도 있어요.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무서운 겁니다. 겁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어, 이 두 사람과의 관계를 조금 더 이제 좀 캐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적 인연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까지 우리가 이제 알기 어려우니까 나중에 이제 다 드러나겠죠.
자, 이런 걸 보면요, 정권 교체가 된 것은 확실하는데 정권 교체의 끝판왕을 흔히 어, 총선이라고 합니다만 저는 그거보다도 총선도 물론 어, 거의 이제 끝판왕급 어, 그런 이슈일 수도 있어요. 어, 총선 그 고지가 백이라 그러면 한 구십 점에 다다를 수 있는 마지막 카운트 블로우는 되는데 진짜 백을 만들자면 이 법원을 정상화시켜야 됩니다. 여기가 마지막이죠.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법원이 너무도 좌경화되어 있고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죠. 중요한 정치적 어, 사건 재판을 할 때 일반의 예상을 깨고 뭐 엉뚱한 결과가 계속 터집니다. 이재명 재판에서 벌써 한번 봤고요. 그런 일이 또 터지지 않으리라는 그런 보장이 없습니다. 때문에 이 재판 농단, 재판 거래, 어, 법원 농단을 끊임없이 이것을 추궁을 해야 되고요. 그 정점에 서 있는 인물이 바로 이 김명수 아니겠습니까? 아, 여기서 어, 윤 대통령이 일, 예, 일종의 그 대통령으로서 그 막강한 그 권위를 지금 어, 펼치고 있다는 게 지금 드러나고 있네요. 김명수가 윤 대통령을 우습게 보면 이렇게 에, 인사했을 리가 없습니다. 이런 자들을 어, 추천했을 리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보기에도 아직은 흠을 잡기가 어려운 인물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소 파격적인 인사는 맞는데 여성인 경우에는 그렇더라도 뭐 특별히 문제가 된 것은 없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